평등이 법이다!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네. 먼저 구조적 차별은 있다는 이 당연한 사실을 다시 꺼내게끔 만든 20대 대선 정국에 참담함을 표한다. 이번 20대 대선 정국은 그야말로 혐오와 갈라치기로 점철되어 있었다. 이대남이라는 집단을 만들고 그들의 목소리를 언론과 정치권이 받아 적었다. 남초 커뮤니티에 대선 후보가 글을 올리고 여성가족부 폐지라는 단 7글자가 대선 후보의 공약으로 올라오는 동안 여성과 소수자들은 좌절해야 했다. 이번 대선 정국에서 여성들이 좌절한 것은 혐오의 언어가 공적인 공간에서 발화되었기 때문이다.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여성들은 일상에서 수많은 혐오를 마주한다. 페미니스트와 여성에 대한 조롱과 폭력이 난무하는 온오프라인 공간을 마주하며 수없이 좌절해온 여성들은 대선 후보들이 혐오를 발화하는 것을 보며 또다시 절망해야 했다. 대선 결과를 지켜보며 흘렸던 눈물을 잊을 수 없다. 구조적 성차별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윤석열과 광기의 페미니즘을 멈춰달라는 글을 자신의 SNS에 게시했던 이재명의 행보. 성차별을 젠더 갈등으로 왜곡해서 보도하고 있는 언론의 행태를 우리는 지켜봐야 했다. 여성의 날에 대선 후보가 여성가족부 폐지를 다시금 내거는 것도 우리는 지켜봐야 했다. 차별과 혐오를 전략으로 사용하던 후보가 당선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삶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금 실감해야 했다. 절망은 대선 이후에도 이어졌다. 여성들이 절박했던 표심과 잇따랐던 후원 등의 정치적 행동마저 팬심으로 읽혔다. 이뿐만이 아니다. 3월 11일 권력을 이용한 성범죄로 구속된 안희정의 부친상에 민주당의 주요 인사들과 문재인 대통령은 근조화환을 보냈다. 성범죄자의 부친상에 보내진 꽃은 절망한 여성들의 마음에 다시 한번 큰 상처를 남겼다. 이러한 행태는 여성 국민을 정치적 주체로 주권자로 보지 않는 시각이며 여성 대상 범죄가 여전히 사소한 문제로 여겨지는 것에 대한 반증이다. 분노와 슬픔의 시간들이 이어지고 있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가고 싸울 것이다. 대선 후보들이 그렇게 혐오하고 두려워했던 안티페미니즘과 안티페미니스트들이 그토록 두려워한 페미니즘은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에 균열을 내고자 하는 움직임이며 기울어진 운동장을 다시 되돌리려는 운동이다.